오늘 긴급한 국회 일정으로 우리 지역구 국회의원님들께서는 아쉽게도 오늘 자리를 함께 하시지 못하게 되었는데요. 아쉬운 마음을 담아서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대신해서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운대구 갑 주진우 국회의원의 축전을 제가 대신 낭독하겠습니다. 축전. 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가을의 청명한 하늘 아래 제이십팔 회 노인의 날을 기념하여 개최하는 제구 회 해운대구 노인의 날 기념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사회의 소중한 어르신들을 위한 이 특별한 날은 어르신들의 지혜와 경험을 되새기고 그동안의 노고에 감사드리는 자리입니다. 이 뜻깊은 행사를 위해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격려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께서는 전쟁의 상처와 가난, 민주화와 산업화 과정의 어려움을 이겨내신 고귀한 분들이십니다. 지금 젊은 세대가 누리고 있는 대한민국은 어르신들께서 희생하고 피땀으로 차곡차곡 쌓아온 것임을 누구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저 또한 우리나라를 지켜오신 모든 어르신들께서 합당한 예우를 받으실 수 있도록 더욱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존경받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르신 여러분의 만수무강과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행복과 기쁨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주진우 국회의원님께서 축전 보내주셨습니다. 그럼 이어서 김미애 국회의원님의 축전까지.